자, 이거 라이트센입니다. 자, 라이트센 오백육십칠 번, 오백육십칠 번. 자, 오답 풀인데 좀 어려워 지금 하는 부분들 다시 한번 해서 갈게요. 자, 얘는 원가, 원가 정가 지금 문제죠. 자, 원가 정가 문제는 여기 원가, 정가, 판매금. 자, 이런 식으로 지금 적어 놓고요. 자, 이어폰은 원가에 오천 원의 이익을 붙여서 원가가 얼마인지를 몰라. 그러면 원가가 지금 구하려는 거니까 당연히 원가를 X로 놓을게요. 자, 오천 원의 이익을 붙여서 정가를 정하였다고 했으니까 X 플러스 오천이 되겠네요. 자, 정가의 이십 퍼센트를 할인했다. 정가의 이십 퍼센트 할인하면 몇 프로 받았다는 얘기야?
팔십.
오케이, 팔십 퍼센트는 영 점 팔이죠? 자, 그래서 얘가 정가잖아. 여기에다가 영 점 팔을 곱하면은 바로 판매금이 된다는 얘기예요. 자, 손해보지 않았대. 야, 손해보지 않았다는 얘기는 이 판매금이 어떻게 됐다는 얘기야?
일보다 더 크다.
손해를 안 봤다는 얘기는 이익도 안 봤다는 얘기 아니야?
아,
맞아? 아니지. 이익을 보면 손해를 안 봤지.
네?
자, 이익을, 아, 자, 손해를 안 봤다는 얘기는 이익을 안 봤다는 얘기다. 똑같은 말인가? 아니야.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오백 원에 만약에 사왔어. 근데 내가 천 원에 팔라 그랬어. 그치? 근데 할인을 했단 말이야. 할인을 딱 했는데 육백 원에 팔았어. 그럼 이익이 얼마야?
네.
백 원이지. 손해보지 않았잖아.
아,
오백 원에 팔았어. 그럼 이익은 없지. 그래서 손해보진 않았지. 칠백 원에 팔았어. 이익에, 이익이 이백 원 있으니까 손해보지 않았지. 그럼 결국엔 뭐냐면 이 판매금 얘가, 판매금 얘가 뭐보다 높기만 하면 돼? 원가보다 높기만 하면 돼요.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거, 원가하고 같아도 되나?
제,
되지. 오백 원에 사와가지고 오백 원에 팔았으면은 손해는 안 받잖아. 본전이지? 그래서 여기서 느는 들어갑니다. 오케이. 자, 빠르게 풀게요. 이거 십 곱하자. 십 곱하면 십 엑스. 자, 팔 엑스 플러스 오, 팔, 사십에다가 영 세 개. 자, 이 엑스 얘는 팔, 사십에다 하나, 둘, 세 개. 자, 이로 나누면 하나, 둘, 셋, 넷. 이만 원 이하.
아, 저 이거 문제를 풀고 채점을 했는데 요 이쪽에 팔십일 쪽에 틀린 문제가 몇 개 있어서 그것도 질문해도 될까요?
팔십일 쪽에 틀린 문제가 몇 개 있어?
네.
몇 번?
그 오백칠십이랑 오백칠십이.
칠십하고 칠십이?
칠십. 네.
오케이. 자, 빨리 가볼게요. 다음 칠십부터 가볼게. 자, 자유이용권 놀이공원 놀이기구 몇 회 탈 시에 자유이용권을 유리한지 가봅시다. 음. 자, 입장권이 있고요. 삼 회 무료 때마다 이렇게 나왔고, 그러니까 두 개를 비교를 하는 거죠, 지금. 자, 두 개를 지금 비교를 하는 거예요. 기본 요금, 자, 입장권부터 가봅시다. 얘는 자, 만 오천 원이 있어요. 자, 만 오천 원. 자, 만 오천 원이 있어요. 만 오천 원에다가 자, 놀이기구 삼 회는 무료래요. 그럼 삼 회 초과 시 그러면 X번 탔다고 하는 거야. X번. 자, X번을 탔는데 X회를 타는 거죠. 그러면 만 오천 원이면 삼 회 무료야. 그러면 엑스 마이너스 삼, 한마디로 사 회를 탔으면 일 회는 추가가 되는 거지. 오 회를 탔으면 이 회가 추가되는 거 아니야. 그럼 X번을 탔으면 엑스 마이너스 삼 번이 추가가 되는 거야. 맞아? 그럼 엑스 마이너스 삼이 이제 추가되는 횟수고, 자, 이거일 때마다 얼마씩? 이천 원씩 내라 이 말이죠. 그럼 요렇게 더해주면 이제 총 금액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자유이용권은 그냥 이만 칠천 원. 이거 쓰면은 그냥 다 타겠다 이거 아니지? 아니지? 에, 이거지? 얘 다 놀이공원 가봤지? 한 번이라도. 음. 가봤지? 왜 대답을 못해 슬프게. 자, 그럼 봐봐. 여기서 이제 눈싸, 아, 저기 어디가 크냐서 어디가 커 이거? 문제에서 지금 뭐래? 자, 놀이기구를 몇 회 이상 탈 시 자유이용권을 이용하는 것이, 이 자유이용권이 이용, 그 유리하다는 거는 자유이용권이 크다는 거야, 작다는 거야?
작다.
그치. 요렇게. 맞아? 금액이 작아야 유리하겠지. 자, 이건 여기까지만 쓸게요. 나머지 건 알아서 푸세요. 그지? 계산은 안 할게요. 자, 칠십이 번 갈게요. 오, 이거 내가 이제 했던 건데. 자, 오천 원이 입장료에 삼십 퍼센트 할인 미소연이 있다. 이십 명. 자, 이거는 내가 항상 말했는데, 자, X명이 갈 거예요. 자, X명이 갈 건데 이십 명 단체권을 살 거냐, 그냥 X명 개인으로 살 거냐, 개인, 인, 개인, 개인마다 나가는 거. 자, 그래서 이거는 대부분 X가 몇 명 나오냐면, 그러니까 한 열여덟 명쯤 갔을 때 애매한 거라는 거예요. 이런 거 되게 많이 말을 했어. 열여덟 명이든 열일곱 명이든 열아홉 명이든 이런 식으로 왔는데 이십 명은 안 돼. 이십 명 넘으면 당연히 할인권을 사겠지. 그러면 애매하게 열일곱 명이나 열여덟 명 갔는데 자, 이십 명짜리를 일부러 구매하면서 할인을 받은 게 쌀지, 아니면 그냥 열일곱 명 정도가 그냥 할인 안 받고 그냥 내는 게 쌀지, 그런 걸 지금 따지자 이거거든. 몇 명일 때부터 이십 명 단체권이 싸지냐 이런 거지. 자, 그럼 봐봐. 한 사람당 오천 원이라고 했어요. 그러면 X명 개인이 가면은 그냥 오천 엑스가 되겠죠. 이만큼 내면 돼요. 자, 그럼 이십 명짜리 단체권이 있어. 이십 명짜리 단체권. 이십 명짜리 단체권은 자, 오천 원에다가 이십 곱해야지. 일단 이십 명짜리, 이십 명이니까. 자, 이게 그냥 나오는데 삼십 퍼센트 할인했으니까 몇 프로? 칠십 퍼센트만 받죠. 그럼 여기다가 뭐만 하면 돼? 영 점 칠 요렇게 갚으면 돼요. 자, 얘가 이십 명짜리 단체권이에요. 그러면 이십 명 단체 임차권을 사는 것이 유리하다니까 당연히 얘도 요렇게 크면 되겠죠. 됐어? 자, 이거는 굳이 좀 풀어줄게요. 자, 딱 봐도 오천, 오천 없어지는 것 같아요. 그럼 X 될 거고 얘는 영 하면 십사 요렇게 되네. 와우. 열다섯 명부터 이십 명 단체권 사는 게 유리하다는 거야. 열다섯 명부터. 그러니까 열다섯 명 가고 열여섯 명 가고 열일곱 명 갔잖아. 그러면 인당으로 그냥 내는 게 아니고 야, 우리 그냥 이십 명짜리 단체권 사가지고 삼십 퍼센트 할인 받자. 그게 더 싸다. 이렇게 나온다는 거예요. 자, 이런 문제 꼭 알아놓읍시다. 자, 그 다음 이거 라세니아 민서야.
네?
라세니아.
네.
자, 오칠사. 똑같은 거네요. 자, 오, 얘도 이제 똑같이 이제 오십 명 단체권. 이건 한번 다시 풀어봐봐. 어떻게 하는지 알겠지? 이거 숫자가 조금 귀찮거든? 이만 팔천 원 좀 숫자가 귀찮고 십오 퍼센트니까 좀 숫자 귀찮아요. 아까는 숫자가 좀 깔끔해가지고 쉽게 나왔는데 얘는 숫자가 좀 귀찮은 건데 숫자만 좀 귀찮은 것 뿐이지 푸는 방법은 똑같아요. 오케이? 자, 칠십사 번은 못한 사람은 이거 다시 한번 해봅시다. 칠십이 번하고 동일한 문제니까. 자, 그 다음에 이건가? 오백팔십칠 번.
자, 일단은 출 오백팔십칠 번 보면 출연한 애들은 두 명이야. 자, 사람은 두 명이죠. 그럼 두 명에 대한 거속시를 확인할 건데 이동 동선부터 파악해 봅시다. 자, 얘네들은 이동 동선이 뭐냐면, 자, 어떠한 같은 지점이 있는데 쭉 그냥 이렇게 놓을게요. 자, 어떠한 지점에서 같은 지점 출발 서로 반대 방향으로 직선으로 간대. 그럼 요쪽으로 그냥 승현이가 달린다고 할게요. 승현이가 달리고 요쪽 방향으로 지금 세훈이가 달리는 거야. 그죠? 자, 그러면 승현이는 세훈이가 출발한 지 이십사 분 후, 얘가 늦게, 승현이가 늦게 출발한 거지? 승현이는 세훈이가 출발한 지는 이십사 분 후 그렇게 됐고요. 세훈이는 시속 오 킬로미터, 승현이는 시속 칠 킬로미터 달 때 두 사람이 육 킬로미터 이상 멀어진 건 세훈이가 출발한 지. 자, 그러면 세훈이가 출발한 시간을 엑스분이라고 합시다. 오케이? 그러니까 세훈이가 출발해서 달린 시간. 달렸냐? 걸었냐? 그냥 갔네. 어쨌든 그 세훈이가 움직인 시간을 엑스분이라고 합시다. 자, 그러면 세훈이 나왔고요. 승현이 나왔어요. 자, 얘네들에 대한 거속시를 쓸 거예요. 자, 세훈이 속력이 얼마? 시속 오. 그 다음 승현이 시속 칠. 자, 그 다음 X가 나왔죠. 세훈이의 시간을 우리가 X라고 합시다. 자, 승현의 시간을 이제 알아야 돼요. 얘네 둘은 분명히 달려간 시간이나 이동 시간이 이십사 분 차이 나요. 맞아? 자, 승현이가 더 많이 움직였냐 아니면 세훈이가 더 많이 움직였냐? 이십사 분을. 누가 더 많이 오래 움직였냐?
시간
세훈이 맞아?
시간이요?
세훈이 맞아? 움직인 거. 자, 처음에 뭐냐? 승현이가 늦게 출발했죠.
아.
늦게 출발했으면 얘 놀다가 갔으니까 당연히 조금 갔겠지. 맞아? 결국엔 세훈이가 부지런히 이십사 분 전부터 갔단 얘기지. 세훈이가 이십사 분을 더 많이 갔다는 거야. 시간상으로. 그래서 승현이는 엑스 마이너스 이십사가 돼야 되는 거지. 자, 그러면은 세훈이가 간 거리는 거리는 속력 곱하기 시간이니까 얘는 요렇게 되는 거죠. 자, 이거 그림을 내가 왜 그렸냐면 승현이가 어디쯤 갔다라고 하자. 여기 길이가 칠에다가 엑스 마이너스 이십사란 얘기고요. 세훈이가 어떻게 갔다고 하자. 여기 길이가 오 엑스란 얘기야. 그럼 여기서 구하려는 게 뭡니까? 떨어진 거죠? 여기 떨어진 게 육 킬로미터 이상 떨어져야 된다는 거야. 자, 그럼 식 어떻게 세워야 될지 보여요? 자, 따라서 오 엑스 더하기 칠에다가 엑스 마이너스 이십사가 육보다 크거나 같아야 된다라는 거야. 맞아? 자, 여기서 오류가 하나 있어요. 엄청난 오류가 하나 있어.
자, 신나게 내가 다 썼거든? 근데 엄청난 오류. 이렇게 하면 답 무조건 틀려요. 하나 내가 되게 오류를 범한 게 있어.
저긴 본인.
어, 맞아. 그거. 자, 봐봐. 여기 x분이라고 나왔죠. 근데 여기 속력이 뭐야? 시속이죠. 시간으로 다 바꿔야 된다 했지. 자, 그래서 x분이 아니고 계산이 뭐 어떻게 되든지 간에 x시간이라고 해야 돼요. x시간이라 그러고 그럼 얘도 엑스 마이너스 이십사라고 하면 안 돼요. 뭐라고 해야 될까?
삼분의 이.
엑스 마이너스 육십분의 이십사. 뭐 약분 나중에 어?
오분의
오분의 일밖에 안 돼?
오분의 이.
아, 오분의 이야? 오, 그러네. 어, 간단하게 나오네. 음. 자, x 마이너스 요거는 이제 약분하면 이제 오분의 이가 나오죠. 자, 그래서 요 식이 아니란 얘기야. 이게 엄청난 오류예요. 요거예요, 요거. 이거 진짜 기억해야 돼. 자, 나머지 x는 뭔가 구하면 되는데 여기서 이건 끝까지 좀 구해야 되겠다. 자, 이거 끝까지 구할게요. 자, 십이 엑스 마이너스 오분의 십사 육 나올 거고 오 곱합시다. 자, 육십 엑스 삼십 플러스 십사 이렇게 될 것 같고요. 얘는 x가 이거 사십, 사십사지? 자, 육십분의 사십사. 육십분의 사십사인데 이거 약분하지 말고 이거는 사십사 분 후부터야. 딱 사십사 분 후부터. 그러니까 요렇게 나오니까 육십분의 사십사 시간이라는 거니까 이제 사십사 분 후부터 이렇게 나온다는 거야. 자, 소금물. 근데 소금물이 있잖아요. 진짜 안 나오거든. 저기 교과 과정에서 없앤다고 이제 막 했는데 초등학교에서 없앤다 그랬거든. 초등학교 때. 내 초등학교 때 소금물 안 배웠지?
네.
배웠어요.
배웠어?
네.
잠깐만, 니네가 중이지? 아, 작년이니까 아, 니네는 배웠겠다. 니네 아마 밑에 학년들은 초등학교 때 소금물이 없을 거야 아마.
그 중학교 때 없앤다는 거 말은 안 했대. 말장난 말장난 하는 건지 안 하는 건지. 그래서 작년에 좀 대거 나왔었어, 소금물이. 원래 잘 안 나왔거든. 원래 진짜 몇 년 동안 안 나오다가 갑자기 작년에 좀 나오더라고. 다른 학교다 이런 것들은. 그래서 기본적으로 소금물 풀려면 공식 알아야 돼. 소금물 농도 구하는 공식 뭐야? 배웠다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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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근데 이거는 좀 알긴 알아야 돼요. 나중에 이제 니네 과학을 하든 뭘 하든 농도나 이런 것들이 있거든. 그 뭐 나중에 이제 배우는데, 자, 소금물. 소금물이란 건 소금 플러스 물이다. 소금 플러스 물. 소금이 이십 그램, 물이 팔십 그램 그러면 소금물은 백 그램이 되는 거야. 그게 소금물이야. 소금물 분의 소금 곱하기 백. 얘가 이제 농도가 나오는 거야. 저 백만 막 외우지 마. 백은 어차피 우리가 퍼센트 농도라고 해가지고 좀 보기 좋게 만들려고 백을 곱하는 거예요. 원래는 막 영 점 오이 이렇게 나오는데 보기 힘드니까 백 곱해서 오십이 퍼센트 이런 식으로 간다는 거야. 퍼센트 농도로 되는 거예요. 자, 이 농도랑 그 다음에 이거를 이 두 개의 공식을 꼭 알아야 돼요. 소금량. 자, 이 소금량의 공식은 한마디로 요거지, 요거. 소금의 양 구하는 공식인데 이거 막 어떻게 어떻게 하면 나오거든. 근데 그것도 외워줘야 돼요. 백분의 농도 곱하기 소금물이라는 거. 이 두 가지를 알아야 돼요. 자, 몇 개 좀 써놓을까? 음, 소금물은 대표적으로 이렇게 있을 거야. 첫 번째 유형이 뭐가 있냐면 물을 넣는 경우가 있어. 물을 넣거나 증발. 자, 그 다음 소금 첨가 문제가 있거든. 소금 첨가 문제가 있어요. 그 다음 세 번째, 세 번째 게 좀 많이 나오는데 서로 다른 두 소금물을 섞는 경우. 요 세 가지가 가장 대표적이에요. 이거보다 더 어려운 건 안 나와요. 진짜 안 나오더라고. 소금물을 삭제시킨 이유가 뭐냐면 이 일단은 소금물을 섞자마자 애들이 수학을 안 한다는 그런 말들이 막 돌아가지고 소금물을 안 하게 돼 있어. 근데 소금물이 계산이 어렵지 그렇게 막 어려운 문제는 아닌데 나는 그냥 그 너네 보면은 알겠지만 저번에 내가 거속시 할 때 그 거속시 쓰는 법 딱 그거 하나로 나는 거속시 거의 다 풀거든.
그냥 그 하나야. 딱 그거 두 가지만 정해놓고 거속시 한 다음에 이렇게 하는 거. 그럼 얘도 마찬가지야. 딱 한 가지 툴로 그냥 풀어버려요, 얘네들은. 자, 그거를 좀 말해줄게요. 오팔팔은 뭐 쉽기도 쉬우니까 그냥 오팔구로 가볼게요. 아니다, 좀, 아, 그래, 어려운 거 풀어줄게. 오구공 가볼게요. 오구공. 설탕물이든 소금물이든 똑같다. 똑같은 거야. 그냥 소금물이라 쓸게요. 자, 물 이백사십 그램에 설탕 육십 그램을 넣어 만든 설탕물에 물을 더 넣어서 십이 퍼센트 이상의 설탕물을 만들려고 한다. 이렇게 나왔죠. 자, 그러면 얘는 뭐냐면 물 이십, 이백사십 그램에 육십 그램이죠. 그러니까 원래 그 설탕물이 있을 거야. 원래 설탕물. 자, 공정을 내가 첫 번째 써주는데 여기다가 우리가 플러스 뭘 했냐면은 물을 했어요. 이런 걸 써주란 얘기야. 물을 해주고 그 다음에 우리가 네모 퍼센트를 만들 거야. 농도를. 네모 퍼센트를 만들 거예요. 자, 부등식에서는 요렇게 마지막에 만드는 거를 우리가 네모라고 쓰고 넘어가 봅시다. 자, 이거 방정식에도 나올 건데 방정식하고 내가 하고 하는 건 좀 틀려요. 부등식하고 하는 거는. 자, 이렇게 먼저 공정을 쓴 다음에 무조건 여기다가 아이, 소금물. 소금이라고 하자. 어차피 설탕이나 소금물이랑 똑같은 거야. 자, 소금물, 소금 요렇게만 적어주면은 그냥 세팅은 끝났어. 자, 위에는 공정 어떻게 어떻게 어떤 짓을 했냐 이거고, 자, 그러면 밑에는 소금물하고 소금 이렇게만 써주자. 자, 아까도 말했지만 물 이백사십에다가 설탕 육십 그램이니까 전체 이 소금물 같은 경우에는 삼백이라고 쓸 수 있어요. 소금이 설탕이니까 얘는 여기가 이제 육십이라고 이렇게 쓸 수가 있겠네요. 자, 플러스 뭐를 할 거냐면 물을 넣을 거야. X죠? 얼마를 넣냐 물어보는 거니까. 자, 그러면 총 소금물은 삼백 플러스 X가 돼요. 근데 소금의 양은 변하지 않았어요. 육십으로. 자, 그러면 이제 네모를 구할 거야. 네모는 아까 어떻게 구한다 했지? 소금물분의 소금이라 그랬죠. 삼백 플러스 X분의 육십 곱하기 백. 얘가 바로 농도야. 얘가 바로 요 네모란 얘기지. 네모. 얘가 네모야. 얘가 네모. 자, 얘가 네모인데 십이 퍼센트 이상이 돼야 된다 이 말이야. 틈만 나면 멍 때리려고 그러네.
아니, 멍 안 때려.
자, 이거 팁이 있어요. 이거 푸는 팁. 얘 있지? 얘는 그냥 얘랑 곱해요. 분자랑 그냥 곱하고 요거 있지, 요거. 요거는 요로 넘깁니다. 오케이. 자, 그래서 좌변은 육천. 그리고 소금물은 기본적으로 단위가 커요. 영이 좀 많아. 백 가지고 막 어떻게 어떻게 하는 애들이라서. 자, 삼십육 공공 플러스 십이 엑스. 자, 그래서 얘는 이사영영 십이 엑스. X가 이백 이렇게 나오겠네요. 자, 그래서 이백 그램이 최대가 되겠네요. 이백 그램. 재밌지? 너 네가 문 연 거야?
네,
안 춥냐?
졸려서 났어요.
자, 이번에는 섞은 거 해볼게요. 섞은 거. 자, 아까도 말했지만 공정을 써놓으라 그랬어요. 퍼센트가 나오면 퍼센트를 쓰면 돼. 자, 십 퍼센트 소금물과 이십 퍼센트 소금물 섞어서 십팔 퍼센트 이하 이런 거는 의미가 없고요. 이거는 식 만들 때 할 거고요. 중요한 건 요거야. 십 퍼센트하고 이십 퍼센트 섞, 섞었다라는 거. 그러면 공정이 자, 이렇게 갑니다. 자, 십 퍼센트하고 플러스 이십 퍼센트를 섞어가지고 자, 어떠한 퍼센테이지 농도를 만들겠다 이거야. 오케이? 그럼 요 네모 퍼센트가 십팔보다 작거나 같으면 돼요. 그걸 이용해서 할 거야. 자, 공정을 요렇게 만들었으면 아까 말했다시피 소금, 소금물, 소금 요렇게 적어 놓고 갑니다. 경우에 따라서 소금 위에다가 소금 밑에다가 소금물 해도 돼요. 그게 더 편할 수도 있어요. 자, 이제 찾아봅시다. <clears throat> 자, 구하려는 게 뭐야? 백 퍼센트 소금물의 양이죠. 아, 십 퍼센트 소금물의 양이죠. 백 퍼센트면은 소금이네. 자, 십 퍼센트 소금물의 양이면은 여기 소금물의 양을 여기를 X라고 놔야겠네요. 자, 총 만들려는 거는 몇 그램이냐면 여기 보면 알겠지만 이백 그램이 총 만들려고 하는 그램이야. 그러면 이십 그램에 들어있는 거는 뭐냐면 이백 마이너스 X가 되는 거야. 얘가 이제 이백이 되는 거고.
자, 여기서 이제 문제가 생겨요. 여기서 문제가 생기는데 소금의 양을 구해야 되는 거야. 그래서 아까 처음에 니네 이거 적어놨니? 이거 소금의 양 구하는 공식? 요거 이용해야 돼. 요거. 이게, 이게 여기서부터 좀 짜증나요. 자, 백분의 농도 곱하기 소금물. 얘가 바로 소금의 양이야. 이 십 퍼센트의 소금의 양. 자, 그럼 이십 퍼센트의 소금의 양은 백분의 농도 곱하기 이백 마이너스 X. 자, 식이 짜증나지죠? 자, 근데 걱정하지 마. 더 짜증난 거 나올 거야. 자, 개 짜증나는 거 나옵니다. 자, 이거 내가 막 이거 약분 안 하고 있죠? 이유가 있어요. 자, 이거 두 개 더한 게 바로 여기에 들어가겠죠. 최종. 최종. 그러면 최종의 네모를 구할 거야. 자, 최종의 네모는 어떻게 되냐? 자, 소금물 분의 소금이 얘랑 얘 더한 거라고 했지? 자, 백분의 십 엑스 플러스 백분의 이십 곱하기 이백 마이너스 X. 얘가 소금의 양이에요. 그죠? 여기다가 곱하기 백을 하면 네모가 나오는 거예요. 이 네모가 어떻게 된다고? 십팔 퍼센트 이하가 돼야 된다고. 십팔 퍼센트 이렇게. 자, 아까도 말했지만 아까도 말했지만 요 백 있지. 백은 여기다가 곱하지 말아라. 안 좋아요. 백은 요렇게 분자에다가 곱하고요. 요 이백은 요로 그냥 넘겨요. 그게 그나마 좀 쉽게 나오는 것들이야. 자, 백을 여기다 곱할 때 여기다가도 곱하고 여기다가 곱해야 되겠죠. 항이 두 개니까. 자, 그래가지고 좌변은 십 엑스 플러스, 자, 요렇게 곱하면 백이 없어져가지고 이십이 남아서 사, 영, 영, 영 마이너스 이십 엑스, 그 다음 삼십육, 영, 영 요렇게 나오겠네요. 자, 그래서 얘는 그냥 내가 이렇게 정리를 할게요. 사백 나올 거고, 자, x는 사십, 그래서 최소 사십 그램 이렇게 나온다는 거야.
음, 근데 저기 그, 저 이백은 그럼 어떻게 하는 거예요?
이백? 저 십팔이랑 곱한 거야. 이백하고 십팔 곱하면 삼천육백 아니야?
아, 선생님 화장실 좀 갔다 오면 안 돼요?
어. 안 돼. 안 돼. 나 열심히 했단 말이야.
누구예요?
시연인가?